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코로나가 점점 심해져서 걱정들 많이 하시죠. 그리고 어, 장마도 또 오래됐었고 얼마 전에는 또 태풍까지 지나갔지 않습니까? 아, 이제 태풍이 좀 잠잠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저래 해가지고 집사람하고 조금 전에 예, 주말 농장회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사는 데서 한 칠팔백 미터 떨어진 곳에 주말 농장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한 열 평쯤 되는 공간에다가 저희가 공간을 빌려서 주말 농장을 해요. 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간을 빌려주기 때문에 한 삼십에서 한 오십 명가량 되는 분들이 분양을 받아서 어, 주말 농장을 합니다. 저희도 봄에 분양을 받아가지고 어, 여러 가지 심었죠. 오이도 심고, 어, 깻잎도 심고, 무엇보다도 이제 상추, 상추를 많이 했죠. 예, 그리고 방울토마토, 부추, 어, 그러고 보니까 좁은 공간에 많이도 심었네요. 가지 있습니다. 가지, 가지도 심었어요. 그리고 고추가 있죠. 에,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조금씩 수확해다가 먹는데, 에, 저희 세 식구, 그리고 떨어져 사는 아들까지 하면 네 식구 먹는데 부족한 게 없어요. 오히려 남습니다. 그래가지고 주변에 이렇게 상추 같은 거 많이 또 나눠드리고 그랬어요. 에, 그리고 이제 장마철이 되니까 이 채소들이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다 끝났어요. 끝났는데 아직 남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깨하고 이 오이가 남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가보니까 다 딴 줄 알았는데 또 보니까 또 오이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일곱, 여덟 개나 수확해 왔습니다. 아마 이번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이고 깻잎은 이제 그만 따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기다렸다가 한 일주일, 어, 열흘 기다렸다가 이제, 음, 가을 배추를 심을 예정이죠. 배추를 한 스물다섯 포기 정도 심을 수 있더라고요. 그걸 가지고 또 김장을 하면, 어, 저희 식구 한겨울 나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건 그런데요. 어, 채소를 수확해 가지고 오다 이렇게 문득 보니까 거기에 한쪽에 봉숭아 몇 그루가 있어요. 봉숭아. 에, 그런데 이제 봉숭아는 제가 시골에서 어려서 자라면서 많이 보았던 것이고, 또 실제로 어렸을 때 누님, 고모님들이 이렇게 봉숭아 가지고 손톱에 꼼부를 들이던 그런 모습을 본 적도 있습니다. 그런 걸 본 경험을 가지신 분은 그렇게 많지 않으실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저는 문학을 해왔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글에 민감하고 또 정서, 감수성 이런 게 아마 연희 사람보다는 좀 민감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평생을 두고 이게 노래를 흥얼거리면서 살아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또 시를 읊조리면서 삽니다. 또 좋은 문장도 읊조려요. 어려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할아버님한테 한문을 배웠어요. 방학 때마다. 근데 한문 공부를 하면 유리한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우리말에서 순 우리말은 이제 단순한 말들이고 좀 의미가 있는, 어, 의미가 복합적인, 어, 또는 의미가 심장한 그런 단어들은 다 한자어죠. 그래서 한문을 공부하면 우리말의 한자어를 보다 깊이 있게 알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암기력이 좋아집니다. 이 한문 공부는 결국 중국어 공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중국어 공부하는 방법하고 우리가 지금 외국어로서 영어 공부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 영어는 문법을 먼저 배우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요즘은 많이 달라져 가지고 영어에 많이 노출되면 어느 사이엔가 문법은 저절로 터득된다, 이런 이론이 어느 정도 적용은 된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많이 그 방법을 쓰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한국말을 하는데 한국 문법을 배우지 않았는데도 한국말 잘 하잖아요. 누구나. 왜냐하면 많이 노출되다 보면 문법은 굳이 정리하지 않더라도 그냥 술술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가서 태어나면 저절로 미국말 하게 되는 것이 그런 원리인데, 그래서 이제 미국어, 영국어 많이 노출되면 저절로 하게 되는 건 맞는데 그 공부만 하는 게 아니니까 또 문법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전 어르신들이 중국어 또는 한문을 배울 때는 그 노출 방식으로 했어요. 무턱대고 그냥 한문을 계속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계속 외우고 계속 배우고를 한 몇 년 하다 보면 저절로 한자를 술술술술술 해석할 수 있고 술술술술 한문 방식으로 글을 쓸 수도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거를 문리가 텄다. 문리를 터득했다. 그럴 문자 이치 이자예요. 글의 이치를 터득을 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외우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문법 같은 거 안 가르쳐요. 무조건 그냥 외우게 하고 이건 이런 거야, 이건 이런 거야. 문법은 어떻게 됐다고 얘기 안 하고 그냥 풀어서 계속 우리말로 해줘요. 그렇게 하는 것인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외는 능력이 생긴다는 게 이제 한문 공부의 장점이에요. 외는 능력이 생긴다. 또 하나 장점이 있는데 그 리듬감이 생겨요. 언어에 대한 리듬감. 그냥 외는 게 아니라 리듬을 가지고 외거든요. 중간에 이제 시를 배우게 됩니다. 한문을 계속 공부하다 보면 먼저 사자소학 같은 거는 넉자로 된, 계속해서 넉자로 된 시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걸 배우다가 오언추구라고 해갖고 다섯 글자로 된 시를 계속 배워요. 그러다가 일곱 글자로 된 시를 배웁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 문장이라 하더라도 시적인 운율을 가진 문장이 꽤 많아요. 병문이라고 해서 짝을 딱딱 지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천지자 만물지 역려, 광음자 백대지 과객. 천지자에 똑같이 광음자, 만물지 역려, 백대지 과객. 하늘과 땅이라는 것은 만물이 쉬어가는 여관과 같고, 빛과 그늘, 즉 시간이라는 것은 백대를 지나가는, 영원히 지나가는 손님이다. 이런 거예요. 그것을 천지자 만물지 역려, 광음자 백대지 과객, 이렇게 딱 짝을 맞춰서 말을 하는 걸 이제 병문. 병은 이제 말이 이렇게 쌍으로 두 마리든 네 마리든 이렇게 짝을 지어서 이렇게 달리는 걸 의미하는 글자거든요. 그래서 글이 이제 짝을 지어서 나가는 걸 병문이라고 하는데, 이런 병문들이 많아요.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이제 짝을 지어서 생각하고 짝을 지어서 말하고 거기에 리듬을 넣어주고 이런 것들이 익숙해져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그 한문 공부를 통해서 이제 그런 세 가지 이익을 보았습니다. 에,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됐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제 형은 저보다 두 살이 많아가지고 중학교를 다녔는데, 어, 형님의 그 참고서를 보게 됐어요. 그때 간추린이라고 하는 참고서가 있었습니다. 간추린 동화예요. 동화출판사에서 나와가지고 간추린 국어, 간추린 영어, 간추린 수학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간추린 국어를 보니까 맨 뒤에 시조들을 모아놨어요. 고시조. 옛날 어른들이 지은 시조죠. 거의 모든 분들이 한두 가지는 알죠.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뭐 이런 것이 있잖아요. 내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뭐 이런 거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가나다 순으로 딱 돼 있어요. 제목이 없으니까 가자 붙어 있어요. 가노라 삼각산아 다시 보자 한강수야. 고국 산천을 떠나보자 하랴마는 시절이 하수상하니 올동말동하여라. 청음 김상헌 선생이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가면서 쓴 시조죠. 그 다음에 이제 가 다음에 까, 까마귀 눈비 맞아 희는 듯 겁노매라. 이건 이제 사육신의 한 분인 박팽년 선생이 쓴 시조예요. 그래서 그 시조가 제가 알기로는 한 오십 편이 실려 있었는데 그게 운율이 있다 보니까 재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읽다 보니까 더러더러 외워졌어요. 지금 외운 것들도 그때 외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조 운율이 이렇게 마음속에 장착이 되는 거죠. 말하자면 이렇게 윈도우가 깔리듯이 깔리는 거예요. 이것이 계기가 돼가지고 이제 중학교에 들어갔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선생님이 이제 시조를 가르치기 시작하셨어요. 그러면서 숙제로 이제 배웠으니까 집에 가서 시조를 한 편씩 써와라 이렇게 숙제를 냈는데 이튿날 가보니까 아무도 시조를 써오지 못했죠. 당연하다면 당연하죠. 어떻게 하루 배워가지고 시조를 씁니까? 근데 제가 누굽니까? 운율에 좀 감이 있고 또 글재주가 좀 있었어요. 어려서부터 글 잘 쓴다는 소리는 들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시조에 대해서 능숙했잖아요. 그래서 그날 뒷산에 올라가가지고 쫙 보면서 마침 그 해오리, 학이라고 그러죠. 학, 하얀 새 한 마리가 소나무에 앉는 걸 보고는 그거를 시조를 썼는데 두 편을 썼어요. 연시조라고 그러죠. 그 두 편을 써가지고 냈더니 저만 써가지고 온 거죠. 선생님 그걸 보시고 와, 대단하다 그러면서 하시는 <laughs> 말씀이 이건 백 점 줘도 안 되겠어. 백삼 점 줄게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신이 났었죠. 그 뒤엔 쭉 가다가 이제 군대 갔는데 군대에서 또 샘터라는 잡지가 있었어요. 제가 첫 휴가 나올 무렵에 샘터에 보니까 시조를 모집을 한대요. 독자를 대상으로. 그래서 이제 휴가 기간에 쭉 가서 시조를 하나 써서 냈죠. 그래가지고 또 시조가 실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 글이 처음으로 인쇄가 돼서 탁 나온 거예요. 그 전에 인쇄가 된 적이 한 번 있긴 있어요. 중학교 때 교내 백일장에서 장원을 했어요. 제가 산문을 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교지에 실리긴 했지만 그거는 이제 교지고, 이거는 수십만 부가 팔리는 전국 사람들이 다 보는데 딱 인쇄가 된 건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막 팬레터가 오는 거예요. 독자한테. 삼백 통이나 받았어요. 그리고 해마다 한 번씩 샘터에 내가지고 이제 시조를 싣고 또는 시도 싣고 그랬어요. 그것이 바탕이 돼서 나중에 이제 시인도 되고 소설가도 되고 동화 작가도 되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시조하고 친숙하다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외우고 있는 시조들이 꽤 있어요. 고시조만이 아니라 현대 시조도 외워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봉숭아. 많이도 들어왔네요. <laughs> 제가 아까 봉숭아 이야기 했잖아요. 봉숭아를 보니 두 가지가 생각이 나더란 얘기입니다. 봉숭아라는 가곡 있죠. 울밑에선 봉숭아야, 누구나 아는 노래죠. 근데 원래 이제 이 노래는 일제시대 때 작사가 되고 작곡은 홍난파 선생이 하셨죠. 원래는 봉선화였어요. 그때만 해도 이제 한글을 쓰는 게 능숙하지 않았던 시절이고, 옛분들이 봉숭아라는 우리말을 한자로 이제 쓰다 보니까 봉선화가 된 것인데, 그래서 이제 그때는 봉선화 그랬어요. 봉선화라는 말이 어떤 면에서는 봉숭아라는 말보다 더 정겨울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 노래가 생각이 나고, 저는 그 노래를 평생에 걸쳐서 수없이 많이 흥을 거렸었습니다.
그런데 그것과 함께 봉숭아라고 하는 시조도 제가 많이 생각을 해요. 이 시조는 호가 초정, 초정 김상옥 선생이 쓴 시조예요. 아, 이분이 경남 통영 출신이신데 열여덟 살인가 열아홉 살 되던 해예요. 소년 시절에 당시에 이제 문장이라고 하는 잡지가 있었죠. 아주 유명한 잡지였죠. 정지용 선생 같은 분들이 이제 거기서 심사위원하고 박목월 선생도 거기를 통해서 등단하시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이제 초정 선생도 봉숭아를 써가지고 소년으로 이제 작가가 된 거예요. 예, 그리고 그 후에 이제 시조도 쓰시지만 일반 시도 쓰시고 많은 활동을 하셨는데, 제가 한국문학, 월간 한국문학이라고 하는 문학 잡지에 있을 때 그분을 여러 번 배웠습니다. 꼭 이렇게 모자를 쓰고 오시고, 어, 노인 어르신이 아주 깔끔하게 하고 오세요. 그리고 그림을 잘 그리세요. 도자기 같은 걸 그렇게 잘 그리세요. 또 도자기를 노래한 그분의 유명한 시조도 있죠. 그래서 저희 잡지에서 그분이 그린 그림을 표지 그림으로, 표지화로 쓴 적도 있어요. 그리고 전각을 또 잘하세요. 이렇게 돌에다가 이렇게 새겨가지고 글자를 새겨서 도장으로도 쓰고 하는 전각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술의 다방면의 소질이 있으신데 시조에 관해서는 그야말로 조선 백자처럼 깔끔하게 써요. 티 하나 없고 손댈 데 없이 깔끔하게 쓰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제가 시조 시인 중에 이제 현대 시조 시인, 요즘 저희하고 연배가 비슷하거나 그런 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희보다 이제 훨씬 선배이신 시조 시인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작가로 기억하고 있는 몇 분 중에 한 분이 초정 선생입니다. 초정 김상옥, 이호우라고 초정 선생하고 거의 같은 시기에 시조 시인이 되신 분도 아주 훌륭하시고, 아, 물론 노산 이은상 선생은 너무나 유명하죠. 봄처녀라고 하는 가곡, 성불사의 밤이라고 하는 가곡, 가고파라고 하는 가곡 등등 유명한 시조가 너무나 많죠. 그 밖에도 이제 정완영 선생님도 또 유명하시고, 박재삼 선생은 이제 시인으로도 유명하지만 시조 시인으로도 아주 탁월하십니다. 그 밖에도 이제 훌륭한 시조 시인들이 상당히 많죠. 그런데 일반 시인들에 비해서 시조 시인들은 조금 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저는 시조와 어렸을 때부터 인연이 있어가지고 시조 시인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저도 시조 시인이 되고 싶어서 여러 번 신춘문예에 응모를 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꼭 이 등, 삼 등으로 떨어지기만 하고 일 등을 끝내 못하더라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동화하고 수필 같은 데는 한 번 써서 딱 내니까 첫 번째 작품이 탁탁 당선되고 해서, 그래 나는 동화하고 수필 해야겠다 하고서 그 뒤에는 이제 시조에 대한 꿈은 버렸지만은 시조에 대한 사랑이 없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오이를 따가지고 돌아오면서 아내하고 같이 이제 오다가 중간에 아내는 이제 공원에 있는 그런 레포츠 기구에서 운동 좀 하겠다고 그래요. 그래, 그러시라고 하고서 저는 먼저 가면서 혼자 마음속으로 이제 그 예전에 알았던 김상옥 선생의 봉숭아라고 하는 시조를 속으로 흥얼흥얼 외우는 겁니다. 이 시조는 제 기억으로는 중학생 때인가 초등학생 때일 수도 있어요. 학교 교과서에 아무튼 실려 있었어요. 예, 그때 외웠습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좋은 시라든가 좋은 문장이 있으면 외우려고 한 건 아닌데 <laughs> 외워졌어요. 그게 아마 <laughs> 아까 말씀드린 한문 그 공부 때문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도덕교과서의 젊은 시절의 석가라고 하는 이야기가 실려 있었어요. 에, 거기에 보면 이제 부처님이 젊은 시절에 이렇게 산속에서 수행을 하고 있는데 나찰귀라고 하는 귀신이 나타나고 이러쿵저러쿵 하다가 어, 시를 한 수 읊었다 뭐 이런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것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젊어서 그런 게 아니고 전생담이더라고요. 전생 전전생 까마득한 예전에 그렇게 했다는 건데, 어쨌든 거기에 보면 그 시구가 뭐라고 돼 있었냐면, 꽃은 피어도 곧 지고 사람은 나도 이윽고 죽는다. 이 허무한 법칙은 생명이 있는 것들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것이 한문으로 재행무상 시생멸법 이 두 구절이에요. 재행, 모든 것들은 무상, 덧없다. 시생멸법, 이것은 생겨나고 사라지는 법칙이다. 이런 거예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풀어서 어린이를 위해서 쓴 거예요. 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구절이 있을 것이다. 시는 네 귀로 되어 있는데 두 구절만 너 말했잖아. 그래가지고 그 귀신 보고 그거 좀 말해줘. 그거 부처님 말씀이 분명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만이 아니라 까마득한 예전 인류 시대에도 부처님이 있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 예전 부처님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 이 나찰귀가 들은 거예요. 이 귀신인데 얘는 수백억 년, 수천억 년 사는 놈이라서 옛날에 들었던 걸 기억하고 있다가 자기도 모르게 쫑알쫑알 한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부처님이 아닌데 부처님 법을 깨닫고 싶어하는 이 구도자가 부처님 말씀 앞구절 전반부는 들었는데 마지막 뒷구절 그 답을 들어야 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답을 말해다오 했더니 나 지금 배고파 죽겠어. 너를 잡아먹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 나머지 부처님 말씀을 해다오.
그것을 듣고 나서 내가 목숨을 너에게 주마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을 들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구절이 이제 생멸멸이 적멸위락이에요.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이 다 사라지면, 그러니까 나고 죽는 것 자체가 해결이 되면 그것이 열반이라고 하는 경지다, 뭐 이런 것인데, 하여튼 그 이야기가 이제 실려 있었고, 거기에 아까 말씀드린 꽃은 피어도 곧 지고 사람은 나도 이윽고 죽는다. 이 허무한 법칙은 생명이 있는 것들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건 대체로만 기억하는데 이 구절은 시로 돼 있어서 그런지 그때 기억했는데 지금도 기억해요. 그러니까 <laughs> 그때가 열 뭐 한 살이나 됐을 때인데 지금 제가 육십 대 후반이니까 얼마입니까? 벌써 오십 년도 넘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 들어가니까 중학교 또 교실 앞에 주자가 쓴 권학문이라고 한문으로 된 게 있어요. 소년 인호항난성 일촌 광음 불가경 비각 지당 춘초몽 계전 오엽 이추성. 소년은 늙기 쉽고 학문은 이루기 어렵나니 작은 시간이라도 헛되이 보내지 마라. 연못과 푸른 잔디 봄꿈 깨지 않은 새에 뜰 앞에 오동잎엔 벌써 가을 소리 들리나니. 주자가 쓴 권학문을 이렇게 우리말로 풀어놨는데 한문으로도 외고 우리말로도 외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려서부터 이제 좋은 시를 들으면 금방금방 외고, 또 외는 거는 마치 좋은 노래를 배운 다음에 물밑에선 봉선화야를 계속 반복해서 부르듯이 계속 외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봉숭아를 보고 나니까 봉선화 혹은 봉숭아라고 하는 가곡도 흥얼거리게 됐지만 그 시조도 외게 되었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시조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봉숭아, 김상옥. 비 오자 장독간에 봉숭아 반만 벌어 해마다 피는 꽃을 나만 두고 볼 것인가. 세세한 사연을 적어 누님께도 보내자. 누님이 편지 보며 하마 울까 웃으실까. 눈 앞에 삼삼이는 고향집을 그리시며 손톱에 꽃물 들이던 그날 생각하시리.
양지에 마주 앉아 실로 찬찬 메어주던 하얀 손가락 가락에 연붉은 그 손톱은 지금은 꿈에서 본 듯 힘줄만이 서누나. 그러니까 이 시조 안에는 작중화자, 작품 속에 시인이 따로 있는 거예요. 이 시를 쓸 때 김상옥 선생은 소년이었거든요. 그런데 손에서 힘줄이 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이 든 작중 화자가 있는 것이고, 역시 그보다 나이 든 누님이 계신 거죠. 그래서 봉숭아를 보고서 누님 생각을 하고 편지를 보내는 것이고, 그 편지를 보고 누님이 무슨 생각하실까 생각하는 것이고, 그리고 되돌아보니 옛날 생각이 나면서 실로 찬찬 메어주던 그 생각이 나면서 내 손을 보니까 내가 벌써 이 나이가 되었네. 이러한 시조죠. 어쨌건 간에 오늘 주말 농장에 가서 오이를 수확하고, 그리고 수확은 아니지만 봉숭아를 보았고, 봉숭아를 봄으로써 옛 가곡도 생각나고 옛 시조도 생각나고 했으니까 이것은 또 정신적인 수확이라고 해도 되겠죠. 어쨌든 오늘은 주말 농장과 봉숭아를 본 이야기, 그 봉숭아와 연관해서 제가 시조를 사랑했던 이야기, 그리고 봉숭아라는 제목의 초정 김상옥 선생의 시조 데뷔작, 소년 시절에 쓴 그런데 명작인 시조 한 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